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더파이입니다. 제가 이렇게 번호를 좀 이렇게 적어놨는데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요 자료 있잖아요. 브이아이피 로얄 세력 정보입니다. 이 자료를 어, 공유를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혹시나 요 이더파이를 집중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이 자료만큼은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제 사실은 이게 어떤 펌핑이 일어날 거예요. 근데 지금 이건 오른 것도 아니에요. 하루 만에 막 백 퍼센트 이상은 가야겠죠. 자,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네가 사고 타는, 파는 타이밍이 다 똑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올라갔다가 찍고 쏟아지는 겁니다. 내려오는 거예요, 이게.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다 고점에서 물리거나 제대로 된 매매를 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는데 그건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닙니다. 다 얘네가 만든 거죠. 얘네 세력. 제가 그래서 오늘 이 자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하게 된 겁니다. 어, 지나가다가라도 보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이 자료만큼은 사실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. 이 자료는 여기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파입니다. 그냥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돼요. 이더파이의 파. 그러면은 요 이더파이와 관련된 이더파이 생성된 요 세력 정보 있죠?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. 여러분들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요것만 보시면 되고, 저는 사실 한 최소 오십 배 정도? 최소 오십 배 정도는 수익이 충분히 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들 너무 어 제가 이걸 미리 알려드리는 거는 나중에 고점에서 따라붙고 손실 보지 마시라는 거죠. 그 손실폭이 사실 엄청날 겁니다. 미리 다 공유를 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